6년 1961년입니다. 6월 4일 전남 함평에서 출생을 하셨습니다. 원기 74년 1989년에 전주 KBS에서, 그다음에 77년에 군산 KBS, 원기 80년에 남원 KBS에서 방송 제작 진행을 담당을 하시면서 방송을 시작하시게 됐습니다. 원기 80년 영광 길룡초등학교 교장이셨던 아버님의 인연과 남원 KBS 근무 시 남원 중앙교당과 다양한 행사를 한 인연으로 김성전 교무님의 연원으로 원불교에 입교를 하시게 됐습니다. 원기 83년 원음방송 개국 당시 편성제작팀장으로 원음방송 개국을 위한 당시 방송사 연계 자료 및 준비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은산 조은형 교도는 원기 83년에서 현재까지 원음방송 조은형의 가요세상을 제작 진행하고 있으며 원음방송의 간판 프로그램으로 원음방송을 한국 사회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해오고 계십니다. 현재 원음방송 라디오 국장 및 미디어 사업국장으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원기 108년 8월 21일 원불교 중앙법호사정위원회에서는 조은형 교도의 원음방송 창립의 공로로 은혜은 은산이란 법호를 증여키로 하고 오늘 창사 25주년을 기념하여 법호를 수여하게 되었습니다. 수상 이력은 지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은형 교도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깐 서 계시고, 아니요, 들어가지 마시고, 네, 서 계시고요. 네. 법호증 수여 및 꽃다발 증정순입니다. 오늘 법호증 수여는 종법사님을 대신해서 <laughs> 우리 도타원 이관도 교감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한 발짝 더 가까이 하시고요. 네. 제 32-21112호 법호증 1961년 6월 4일생 법호 은산 법명 조은형 원기 108년 8월 21일 원불교 종법사. 꽃다발도 같이 증정해 주시고요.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감사의 인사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따님도 전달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처음 뽑습니다. 네. 네. 오늘 법호 수여하신 우리 조은형, 은산 조은형 교도님께 큰 박수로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감사문을 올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은사님 가운데로 오시고요. 네. 물론 저 주시고요.
감사문.
네. 마이크 좀 주세요. 네, 됐습니다.
감사문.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종법사님으로부터 법호를 수여받게 되었음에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올리나이다. 숙세의 지중한 법연으로 주세불 회상에 입문하여 우치했던 마음에 차차 진리의 이해가 생겨나고 요란했던 마음이 차차 안정을 얻게 되며 나만을 생각하고 현생만을 생각했던 제가 이웃과 영생을 생각하는 물제자가 되었나이다. 숙세의 인연으로 이런 대도를 만방에 전하는 원음방송의 창립에 함께하고 미력이나마 방송교화의 대업에 함께하는 홍복을 얻었사온데 오늘 법호까지 받게 되오니 이 모든 것이 오직 법신불 사은과 대종사님 그리고 스승님들의 이끌어 주시고 키워주신 은혜임을 믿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을 계기로 남은 생에 더욱 공부와 신앙생활에 정진하여 일반인과 교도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법호인이 되고자 다짐하나이다. 어느 때 어느 곳에 처하든지 법신불 일원상을 모시고 진리를 여의지 않는 공부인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옵고 방송교화의 사명에 더욱 매진하기를 소원하오니 활량없는 광명과 이력을 가피하시와 당하는 길마다 일체 마장을 소멸하여 주시옵고 필경은 불지에 오를 수 있도록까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고 사배 올리옵나이다.
네, 자리로 가시고요. 설법 이후에 감사 인사를 역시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설법 순입니다. 설법은 도타운 이관도 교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100일이 다 되는데도 특별한 어떤 증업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대종사님께서 여러분들의 신심을 시험하신다 하시면서 자결을 하기를 요청하지요. 그럴 때 이제 자결하겠다고 이제 각 기도봉으로 가시는 것을 대종사님이 다시 가시기 전에 이제 그 백지라는 게 뭐냐면 이 흰 종이가 아니고 백지혈인 그러죠. 백지혈인이 나타났다. 그 백지는 흰 종이가 아니고 인주를 묻히지 않는 지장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 아무것도 안 묻히고 이게 손도장을 찍었는데 거기에서 혈인이 나온 것이 그게 백지혈인 법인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혈인이 나온 것을 보시고 대종사님께서 부르셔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하늘에 닿아서 그 증표가 나타났다. 죽지 말고 살아서 이 회상 창건에 함께하자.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법호와 법명을 주셨다. 이게 이제 원불교의 법호와 법명의 효시인데, 여러분들이 입교하면 법명은 백지혈인도 안 나탔는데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법호는 모든 교도님들이 다 나오진 않아요. 법호는. 그러니까 법호가 있는 교도님, 법호가 있는 교무님, 우리 원음방송에서는 14분인가? 13분인가?
교무님 13명. 네.
13명 교무님이 있는데 그 중에 3명의 교무님이 법호가 있어요. 저하고 진문진 교무님하고 박명덕 교무님이 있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나이가 50이 넘었다. 이걸 <laughs> 의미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법의가 법강항마의가 되었다. 이걸 의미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은산 조은형 교도님의 법호 수중일에 신심, 공심, 공부심을 가지고 이 공도의 주인이 되는 불태전의 우리 부처님들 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반갑습니다. 인연법에 의해서 25년 전에, 24년 전이네요. 아니, 26년 전이네요. 먼저 방송국이 설립이 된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함께 준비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왔는데요. 아까 공신 말씀하셨는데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원불교를 어릴 때부터 학교 선생님부터 제 주위에는 다 원불교를 다니셨던 분들입니다. 고등학교 때 국민윤리 선생님까지도 원불교를 다니셨습니다. 그래서 교당에도 가기도 했고 제가 문학의 밤 같은 거를 제가 만들어서 직접 해주기도 했었고, 그런데 잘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뭐가 바빴는지 놀기에 너무 바빴나 봅니다. 그러다가 계속 인연이 되는 게 또 아버지가 또 그 길룡리의 학교에 또 교장 선생님 되셔서 또 가면 교우님들 만나 뵙고 또 얘기 나누고 하다 보니까 결국 남원에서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았는데 그 교무님들하고 거의 접촉을 하시면서 지금 이제 교우장님도 되고 계시는 분이신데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같이 또 교당에 가서 점심도 먹고 <laughs> 그러면서 또 원불교를 내가 꼭 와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상의를 해서 그때부터 이제 같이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주에서는 이제 서신교당 막 시작할 때였는데 전주로 이사 와서 가장 우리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교당이 어디일까 해서 막 시작한 서신교당 왔는데 그게 너무 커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 아프리카 어린이 돕기부터 해서 그 또 공연도 제가 이제 만들기도 하고 직접 했었던 부분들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서울로 와서는 좀 거리감이 있어서, 그리고 또 그 우리 방송국에 교당이 있기 때문에 또 시간이나 여러 가지 맞지 않아서 법회를 못 봐서 좀 마음이 2시 할 때는 교당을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2시가 아니고 10시 반에 이제 함으로 해서 저는 법회에 계속 나올 수가 있어서 이제 그 원음방송 교당으로 자리를 이제 잡혔습니다. 아무튼 뭐 그 공심으로 지금까지 버텨왔고요. 또 공사가 구분되는 부분들은 분명하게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 만났을 때 원불교 교도로서의 모습을 보고 사람 참 원불교 교도 같다라는 그 원불교 교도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원불교 교도로서 긍지와 자긍심 그리고 공부인으로서 계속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타자로 우리 노 의원님
다음 타자도 오셔야 돼요. 미리 기념 촬영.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셔요, 오시면 앉으면 돼. 앉으면 돼요. 앉으면 돼요. 이렇게.
다음을 예약해.
다음 타자 미리. <laughs> 됐어요? 아니, 거기에서. 네, 마스크를 좀 벗으실까요?
네, 다 나옵니다.
네, 네.
자, 셋, 둘, 하나 하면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셋, 둘, 하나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이거 오는 거 아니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아, 잠깐만, 잠깐만.
네.
법호증을
그래요.
법호증 들고 찍어야지.
들고 있어야지.
어디 갔어?
법호를 받은 줄 알지.
그러니까.
이게 뭔 사진인지를 모르.
네. <laughs>
<laughs> 이게 뭔 사진인지를 몰라, 나중에.
어머, 뭔 사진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몰라.
<laughs> 증거가 사라졌어요.
<laughs>
다시 찍겠습니다.
여기.
그럼 이렇게 들고 찍어야지.
네.
네, 앞으로.
두 장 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거 왜 가지고
잠깐만 뒤에 사진 찍어요.
꽃다발 하나 더. 꽃다발을 여기다 놔드려.
네,
네, 그리고 그걸 해야지. 자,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향하게 이렇게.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나온다. 나와. 저기 나와.
셋, 둘, 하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고맙습니다.
저기 팬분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가운데 앉으셔서, 네, 가운데 앉으셔가지고, 네, 같이, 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선생님, 그래.
의자 하나 더 가져올까요?
우리 저기 뒤에 쓰죠, 뭐.
아,
한 분의 두 명이 이렇게 되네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감사만 했을 때 올라가세요.
딱 거기 할 때 올리려면 어디가 떡이라고 저 나눠 줬나요?
예.
네, 여기 갖다 놨는데 가져가시라고.
다.
갖고 5층으로 내려놔.
아까 공양이랑 공지를 좀 해주지.
뭐.
휴대폰으로 받을 수 있나 물어봐.
카메라 올려도 되나? 받아야 되는데.
그럼 이제 잠깐 카메라 올려주실게요.
잠깐 사장님 올라가서 같이 잠깐 올라가서 하시고 나서 식사하시죠. 사장님 잠깐, 네, 사장님 잠깐 올라가실게요.
아, 따뜻하네. 아, 벽돌이야, 벽돌.
네, 여기
하나 주고 5층으로 바꾸면.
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벽돌.
댕겨놓으셔가지고 몇 개 5층으로 바꾸면.
여기서 드셔도 돼.
5층 여기다 놔둬도 돼요?
나 또, 다 여기 식구들만 다 갖다 줘.
아, 지금.
처리하기 힘드시면, 뒤에 갖고 오려고.
아니, 좀 여유 있게 하세요.
그래, 또 치우려면 그러면.
네. 갖고 내려 근데
다 받았나?
딱.
꽃만 좀 들어봐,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